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CUDA 프로그래밍의 핵심 구조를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CUDA 프로그래밍을 이해하는 데 필수적인 아키텍처 그리고 하드웨어 동작 원리가 이번 발표의 핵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CUDA 프로그램을 설치하였는데요. 이제는 실제로 연산을 수행할 GPU, 즉 device를 선택합니다. GPU마다 지원하는 CUDA 버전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먼저 CUDA get device count 함수를 사용하여 시스템에 설치된 모든 GPU의 개수를 확인합니다. 이어서 CUDA runtime get version으로 현재 설치된 CUDA의 runtime 버전을 파악합니다. 이 정보를 바탕으로 해서 원하는 CUDA 버전을 지원하는 GPU를 활성화시키는 과정을 진행합니다. 실행 결과를 보면 제 컴퓨터에는 CUDA 버전이 11.8이 설치되어 있고 설치된 4개의 GPU가 모두 성공적으로 활성화되었습니다. Device를 선택했다면 이제 GPU의 속성을 확인해 볼 차례입니다. CUDA get device property 함수를 사용하여 활성화된 GPU의 핵심 정보를 불러옵니다. 중요한 정보로는 글로벌 메모리 용량, SM의 개수, 그리고 블록당 최대 허용 thread 개수 등이 있습니다. 여기서 multiprocessor라는 것은 GPU에서 병렬 연산을 담당하는 핵심 유닛인 SM을 의미하며 multiprocessor가 72라는 것은 이 SM이 72개 있다는 뜻입니다. SM의 개수는 GPU의 연산 성능과 병렬 처리 능력을 결정하는 가장 핵심적인 지표 중의 하나입니다. 앞에서 SM의 개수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잠시 SM과 CUDA core의 관계를 짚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SM은 Streaming Multiprocessor의 약자로 GPU 내부의 큰 연산 단위입니다. 마치 하나의 작은 CPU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각 SM 안에는 warp scheduler, 레지스터, 공유 메모리와 CUDA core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CUDA core는 이 SM 안에 있는 실제 연산 유닛입니다. 이 코어들이 벡터나 행렬 연산, 부동소수점 연산 등 실제 계산을 수행합니다. SM은 CUDA core를 관리하고 scheduling하는 상위 조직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렇다면 앞에서 활성화된 GPU가 가진 CUDA core의 전체 개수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컴퓨터의 경우에는 Quadro RTX 6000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 그래픽 카드 하나당 72개의 SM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SM은 64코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두 개를 곱하면 총 4608개의 CUDA core를 가졌다는 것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SM당 CUDA core 개수는 API로 제공되지 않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는 엔비디아 공식 홈페이지에서 스펙을 확인해야 합니다.
이제 CUDA 프로그래밍의 핵심이 되는 논리적, 물리적 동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논리적인 계층 구조는 프로그래머 관점에서 바라보는 것으로 CUDA 프로그래머는 전체적인 작업들을 grid라는 단위로 정의를 합니다. grid는 다시 여러 개의 블록으로 나눠지고 각각의 블록은 여러 개의 thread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grid, 블록, thread 이 계층을 정의하여서 커널을 호출합니다. 물리적인 관점은 정의된 블락은 앞에서 정의된 블락들이 하드웨어의 SM에 배치되게 됩니다. 블락 안의 thread는 32개씩 묶어서 warp 단위로 실행되게 됩니다. 동작 순서를 살펴보면 호스트에서 커널을 호출하면 grid가 생성이 되고 이때 grid 내부에서 블럭들로 쪼개집니다. 이 분할된 블럭들은 SM에 각각 배치되고 SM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thread 개수를 활용해서 연산을 수행하게 됩니다. 핵심은 프로그래머가 grid, 블록, thread를 정의하면 하드웨어는 SM, warp, thread 구조로 실행한다는 것입니다. 하나의 블록은 하나의 SM에서 실행되고 grid는 블록으로 여러 개로 나눠져서 각각의 여러 SM으로 분산 배치가 됩니다. 다음으로 이 계층 구조에 따른 메모리 계층을 살펴보겠습니다. 각 thread가 어떤 메모리에 직접 접근 가능한지 살펴보겠습니다. 레지스터는 thread 전용의 메모리입니다. 가장 빠르며 각 thread의 지역 변수를 저장하는 공간입니다. 공유 메모리는 블록 내의 thread들이 접근할 수 있는 데이터 공간입니다. 글로벌 메모리는 모든 thread가 접근 가능하며 대용량의 데이터를 저장하는 데 사용되는 공간입니다. 호스트 메모리는 CPU의 메모리로 GPU는 특별한 경우에만 접근 가능합니다. 이것들이 바로 프로그래머가 커널 함수 내에서 변수를 선언하고 접근할 때 이해해야 하는 논리적인 계층 구조입니다. 이전 슬라이드가 프로그래머의 시선이었다면 이제 하드웨어 관점, 즉 SM이 메모리 자원들을 실제로 어떻게 관리하고 배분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SM은 이 레지스터 파일들을 관리하며 실행 중인 thread들에게 개별적으로 분배하는 역할을 하고요. 공유 메모리는 물리적으로는 SM 내부에 존재하고 SM에서는 실행되는 블록 단위로 할당해서 사용합니다. 글로벌 메모리는 GPU 전체 메모리 컨트롤러가 담당하며 SM은 이 데이터를 load해서 사용합니다. 호스트 메모리는 CPU와 드라이버가 관리하고 GPU는 PCI나 NVLink 같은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접근합니다. 즉 프로그래밍 관점에서 본 메모리는 thread 기준으로 메모리 사용 범위를 정의하는 것이고 하드웨어 관점은 SM 기준으로 그 메모리를 물리적으로 어디에 두고 어떻게 관리하는지 설명합니다.
이제 간단한 예제를 통해서 앞에서 살펴본 논리적, 물리적 계층 구조가 실제 코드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예제는 길이가 8인 배열의 원소를 2배로 만드는 것입니다. 먼저 커널 함수를 정의합니다. GPU에서 병렬 실행될 커널 함수를 정의하는데 이 안에는 각각 thread가 자신의 인덱스를 계산하는 작업을 수행합니다. 그리고 병렬 연산을 수행할 동작을 정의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메인 함수에서 grid를 생성해 줍니다. 메인 함수에서 커널을 호출할 때 grid dimension과 block dimension 형태로 블록 개수와 thread의 개수를 지정합니다. 이것이 바로 grid를 논리적으로 생성하는 과정입니다. 여기에 해당하는 과정입니다. 실제 하드웨어 동작 과정을 살펴보면 사용자가 grid를 지정하고 나면 GPU runtime은 grid의 블락들을 가용한 SM에 분산 배치합니다. 블락 그 내부 thread들은 자동으로 warp 단위로 묶여서 실행되게 됩니다. 실제 실행은 SM의 내부 warp scheduler가 이 warp들을 번갈아가면서 병렬 처리를 관리하고 실제 연산은 CUDA core에서 물리적인 thread에 의해서 수행되게 됩니다. 즉 여기서 지정한 thread가 SM의 블록 단위로 SM에 배치되고요. 이 연산은 이 위에서 정의한 커널 함수의 연산을 CUDA core에서 실행하게 됩니다. 이제 예제를 통해서 커널 함수 내부에서 변수가 어떻게 메모리 할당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역 변수는 커널 함수 내부에서 선언된 인덱스 같은 변수로 해당 thread만 접근 가능하며 가장 빠른 레지스터에 저장됩니다. 부족할 때는 로컬 메모리로 밀려납니다. 커널 인자는 그 포인터로서 전달되며 GPU의 대용량 메모리인 글로벌 메모리에 저장되게 됩니다. 모든 thread가 접근 가능하며 이 변수를 통해서 호스트와 device 간의 데이터 전달이 됩니다. 이어지게 됩니다. 앞장에서 설명한 커널 내부 메모리 할당과 아키텍처에서 설명한 메모리 계층이 어떻게 사용되는지 좀 더 예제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커널 함수에서 내부적으로 선언한 이 내부 변수는 레지스터에 저장되고요. 여기서 정의했던 사용자가 정의한 연산은 글로벌 메모리에 저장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 argument로 전달되기 때문에 이 변수값이 글로벌 메모리에 할당되는데 이 연산을 수행할 때는 글로벌 메모리에 액세스해서 접근을 해서 연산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메인 함수에서는 GPU 메모리를 할당하고 이 CUDA memcpy memory copy 함수라는 것을 이용해서 CPU에서 GPU로 데이터를 먼저 복사하게 됩니다. 그리고 커널 함수를 실행하게 되고요.
커널 함수 실행 이후에는 GPU에서 CPU로 데이터를 복사합니다. 이 메모리 카피 함수는 동일하지만 이 네 번째 인자에 따라서 실행 방향이 바뀌게 됩니다. 실행이 다 완료되고 나면 GPU의 메모리를 해제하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로 실제로 컴파일하고 실행되는 과정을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앞에서 작성한 코드를 CU라는 확장자로 저장합니다. VS Code와 같은 IDE에서 JSON 파일을 통해 NVIDIA 컴파일러를 사용하는 build 옵션을 지정해줍니다. Ctrl Shift B를 누르면 build가 실행되고요. 터미널에서 이때 생성된 실행 파일을 입력하면 다음과 같이 배열의 원소가 두 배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CUDA 프로그래밍의 핵심 구조를 살펴보았습니다. 먼저 디바이스 속성을 활용하여 원하는 CUDA 버전을 지원하는 GPU 선택하고 그 GPU의 성능을 확인하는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으로는 CUDA 아키텍처를 grid block thread의 논리적 계층과 SM warp thread의 물리적 계층으로 구분해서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레지스터, shared 메모리, 글로벌 메모리를 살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간단한 예제를 통해서 이 아키텍처와 메모리 계층이 실제 코딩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 실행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